관람석은 제외. 우리 이제 냉고발야식, 근데 수영장인데 관람석 부분을 제외한다라고 하잖아요. 육십사 번 문제.
다음 설명은 미분무 소화설비의 화재안전에 따른 미분무 소화설비 기동장치 화재 감지기 회로에서 발신기 설치 기준이다. 가로에 알맞은 내용은 하는 문제인데.
발신기 문제네요. 위치 표시등 얘기인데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이제 각도가 요 십오 도, 십오 도, 이 거리가 몇 미터 거리? 십 미터 거리에서 쉽게 식별 가능한 적색 등으로 해야 되는 거죠. 이거 십 미터 되는 문제입니다. 육십사 번 문제 답은 이 번 되는 문제네요. 육십구 번 문제, 스프링클러 설비 화재에 따른 습식 유수 검지 장치를 사용하는 스프링클러 설비 시험장치, 이걸 테스트 밸브라고 하고요. 우리가 말단 시험장치 또는 말단 시험 밸브라고 부르죠. 어, 그래서 이제 유수 검지 장치를 동작시키기도 하고 헤드 개방 없이 또 펌프의 작동 여부도 확인할 수가 있게 되는데, 틀린 것은 하는 문제입니다. 어, 유수 검지에서 가장 가까운이 아니라 가장 먼 가지배관이죠. 그래서 일 번이 틀린 설명이 되고요. 뭐 이 번, 삼 번 맞고 사 번도 맞는 말이긴 한데 지금 현행법이 좀 개정이 돼가지고 어, 요게 이십오 밀리미터로 하고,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가지배관 구경과 동일한 구경이 아니라 그냥 답을 뭐라고 하면 이십오 밀리미터로 하고, 또 나중에 이제 내년 다음 준비하실 때 그때 이제 이론 공부를 하시면서 정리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일단 요건 이십오 바뀌었습니다. 일단 틀린 건 요거죠. 가까운 게 아니라 가장 먼이었습니다. 육십오 번 답은 일 번. 칠십일 번에 옥내 소화전 설비 화재에 따라 옥내 소화전 방수구를 반드시 설치해야 되는 곳은 하는 문제인데, 냉고발 야식이죠. 냉고발 야식, 그리고 고발 야식 할 때 식물원, 수영장, 수족관, 수영장, 수족관 나옵니다. 근데 다만 관람석 부분은 아니죠. 수영장이고 관람석은 제외. 그래서 보기 중에 답은 삼 번 되는 문제고, 우리 이제 냉고발 야식, 근데 수영장인데 관람석 부분을 제외한다라고 하잖아요. 그죠? 네. 팔십 번에 한론 소화설비 화재안전 기준에 따른 일삼공일 소화 적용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하는데요. 충전비는 일삼공일의 충전비는 영 점 오 일 점 육, 동일 집합과 출전의 용기 충전비도 모두 다 같도록 해주고요. 개방 밸브는 안전장치가 부착된 것으로 하면 맞아요. 수동으로도 개방이 가능하도록 해야 되는 거죠. 수동으로도 터뜨릴 수 있어야 됩니다. 가스기 설비들은. 사 번 맞는 말 하고 있죠. 뭐 수동 얘기 지금 보기 좀 없긴 한데, 해설에 없긴 한데, 삼 번은 틀린 설명이 수동으로 개방되지 않도록 할 것은 아니에요. 수동 안전핀에 있어가지고 수동으로 용기를 다 터뜨려 줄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이천이십 년 제사 회차 기계구조 원리 한번 풀어봤습니다. 예.